안녕하세요. 별하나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제가 요즘에 처음 시작하는 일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조금 바빠서 영상을 찍어놓고도 편집을 못하고 막 그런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유튜브도 부지런하게 움직이려고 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다꾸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짠! 다이소에서 한 번씩 마스킹테이프 세트를 출시를 하는데요. 총 열두 가지씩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먼저 이런 단색 마스킹테이프 세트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제가 구매했던 단색 마스킹테이프 세트인데 보시면 초록 계열들이 좀 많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핑크색이나 블루 계열이 많이 있었어요. 뭔가 좀 파스텔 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자세한 색깔은 제가 따로 스크랩 해놓은 거 있거든요. 거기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산 아이템은 체크무늬와 여기 일러스트가 이렇게 들어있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여기도 무난한 디자인이랑 기본 아이템인 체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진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럼 이렇게 구매한 마스킹테이프 스크랩 해놓은 것으로 좀 더 모양이나 색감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색 마스킹테이프 스크랩 해놓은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이 강하고 초록색 비중이 좀 많아서 이전과는 다른 느낌이고 무난한 색깔이라서 여기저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까 체크랑 일러스트 그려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마테는 들판에서 곰돌이가 이렇게 놀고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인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이 풀밭 느낌 나는 그런 다꾸 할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꽃으로 된 마스킹 테이프예요. 이것도 뭐 파스텔 톤이라서 여기저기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마테는 땡땡이와 푸딩, 영문으로 이루어진 이렇게 세 패턴이 연속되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푸딩은 잘 안 쓸 것 같고 땡땡이나 아니면 영문, 무늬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네 번째로 회색 바탕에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역시 무난한 색깔이라서 여기저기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마테는 문구와 함께 일러스트로 이루어진 마스킹 테이프고 총 여섯 가지 문구로 되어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일러스트가 다양한 느낌이라 그날 다꾸 컨셉에 맞게 활용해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마테는 귀여운 곰돌이가 그려져 있는 마테인데 비슷해 보여도 색깔이 다른 곰돌이가 있어서 한 패턴을 다 잘라보니 이렇게 길더라고요. 일곱 번째부터 열한 번째까지는 같은 색의 패턴이 쭉 이어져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기본 체크 마테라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 여덟 번째, 아홉 번째가 무난해서 많이 쓸 것 같아요. 어, 일곱 번째도 많이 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 마테는 여덟 가지의 패턴이 짧게 짧게 이어져 있는 마테예요. 그래서 그날 다꾸 컨셉에 맞춰서 잘라서 사용하면 좋겠죠? 가장 활용도가 높은 마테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마테 스크랩 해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이 마테를 활용해서 같이 다꾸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이렇게 오늘 새로 산 마스킹 테이프도 소개해드렸고, 요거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한 다꾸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눈이 정말 많이 와가지고 눈이랑 관련된 겨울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봤고, 마테로 이렇게 배경을 깔아주는 그런 다꾸를 해봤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